신라젠 어차피 그런 사기꾼 새끼들은 없어져야 되는 거고, 바이오 갖고 지금 너무 꼭대기가 있는 애들은 끝난 거고, 지금 바닥에서 상패될 위험이 전혀 없는데 박박 기고 주식을 모은 애들은 어떻게? 바이오 종목들은 테마성으로 많이는 투자를 하면 안 되지. 그런 회사들은 한 5%, 10% 정도만 바이오 회사는 타이밍 봐서 올 상반기에 들어갈 애들이 좀 돼. 10% 내에서만 투자할 생각하고 덤비지. 뭐 괜찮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덤비시면은. 뭐 지수 땡기는데 얘네들 없이는 못 올려. 지수가 제약바이오 없이는 못 들어올려. 셀트리온도 조만간에 바닥 나옵니다, 여러분들. 뭐 셀트리온 지금 얘기 많이 나오고 별로 좋은 얘기 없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거는 핑계고, 이제 바닥 찍고 이제 들어 올릴 때는 나 언제 그랬냐 하고 들어 올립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여러분들 당하지 말어. 셀트리온은 조만간에 타이밍 나온다. 시장에서는 뭐 셀트리온 뭐 하락선이 어딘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 많은데 그건 병 얘기하는 거고, 조만간에 바닥 나와. 셀트리온이 움직이면 애들 따라서 움직이는 애들이 꽤 많겠죠? 뒤둘려 여러분들. 셀트리온 조만간에 움직여. 아직은 아니요. 조금만 기다려봐.